바이크에 관심이 생긴 사람이라면, 바이크를 좋아하게 된 사람이라면, 바이크를 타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 누구나 한 번쯤은 motogp 영상을 봤거나 모토지피와 같은 레플리카에 관심이 생겼거나 motogp 선수처럼 저렇게 한번 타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봤을 것이다. 나 역시도 바이크에 관심을 가지게 된 이유도, 레플리카에 관심을 갖게 된 이유도 이 한 장의 사진 때문이다. 그러나 그 당시에는 이렇게 타는 것은 선수라서 가능한 것이고, 이렇게 타는 것은 매우 힘든 것이라 생각했고, 이렇게 타는 것은 매우 위험한 행동이라는 생각이 들어 도전해볼 생각조차 하지 않았다. 그런데 우연치 않게 hang-off를 배우게 되었고, 우연치 않게 서킷에 입문하게 되었고, 우연치 않게 시합을 나가게 되면서 원래 레플리카는 이렇게 타도록 설계된 기계였음을 알게 되었다. 물론 motogp 선수처럼 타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물론 레플리카가 그렇게 설계되었다고 하더라도 배우지 않고 시도하기에는 굉장히 위험하다. 물론 안전이 확보된 서킷이나 공터가 아니라면 가급적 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도 있다. 하지만 배우고 연습하고 도전해본다면 바이크에 대해 좀 더 잘 알게 되고, 바이크를 다루는데 좀 더 도움이 되며, 바이크를 타는 재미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며, 무엇보다 조금 더 안전하게 탈 수 있다. 적어도 나는 그랬다. 하지만 이렇게 배우고 연습하고 도전하기 위해서는 라이딩 스쿨을 가야 하는데, 대부분의 라이더들은 비싸기 때문에 라는 이유로 쉽게 접근하지 못한다. 하지만 절대 라이딩 스쿨은 비싼 것이 아니다. 오늘은 왜 라이딩 스쿨이 비싸지 않은지 그 이유를 조목조목 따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 바이크로 연습하다 깔면 그 수리비보다 싸다. 물론 안 깔 자신이 있으면 본인의 바이크로 해도 되겠지만 그 부담을 안고 과감하게 하지 못하는 것보단 부담감 없이 과감하게 연습하는 쪽이 더 빨리 그리고 더 확실하게 배울 수 있다. 두 번째는 연습할 장소이다. 처음 hang-off를 배우기 위해서는 넓은 장소가, 그것도 차량 통행이 없는 안전하고 넓은 장소가 필요하다. 또 노면도 깨끗해야 장애물을 밟고 넘어지는 일들이 줄어들 것이고, 또 바이크 소음으로 인해 주변에 피해를 줄 민가가 없어야 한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 우리나라의 이러한 공터는 대부분 사유지로 사용료를 지불해야 한다. 다시 말해 연습할 장소를 찾기도 힘들지만 찾았다고 한들 공짜로 연습하기는 더더욱 힘들기 때문에 차라리 라이딩 스쿨을 가서 비용을 내는 것이 더 저렴하다. 세 번째는 노하우이다. 라이딩 스쿨에서 가르쳐주는 강사들 대부분은 선수이다. 우리나라처럼 레이싱 불모지에서 선수가 되기까지는 깨지고 부서지고 하는 그런 그야말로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모두 겪어야 하는데 이때 발생하는 비용은 어떻게 상상해도 그 이상으로 많이 든다. 그래서 라이딩 스쿨에서 배우게 되면 그런 과정 없이 그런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 그동안 피땀으로 쌓은 선수들의 노하우를 그대로 배울 수 있으므로 시간적, 비용적으로 매우 절감이 된다. 네 번째로 소모품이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나의 바이크로 한다고 치면 파손에 대한 비용도 발생하겠지만 타이어 값도 무시하지 못한다. 몇 번 연습해보면 알겠지만 양 사이드 벗겨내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는다. 매번 연습용 타이어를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교체 비용이 발생할 것이고 직접 교체를 한다 해도 몇 번 연습하다 보면 타이어가 벗겨져 그립을 잃기 때문에 넘어질 수 있는 우려도 있다. 그리고 공터에서 연습한다고 가정했을 때 저단 기어만 사용하고 저속 기어만 연습하기 때문에 이 역시 바이크에 상당한 무리가 가며 이 역시도 소모품으로 비용이 발생한다. 무엇보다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백이십오 씨씨나 쿼터급 연습용 바이크를 구입한다고 치더라도 구입하는 비용이 발생할 것이고 연습 장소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번호판을 달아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취등록세, 보험료가 들며 그게 아닌 차에 실어 온다고 해도 트럭이나 트레일러를 구입하는 비용이 발생하게 된다.
마지막으로 보통 이러한 과정들이 귀찮고 또 발생하는 비용도 아까워서 쉽고 빠르게 찾아갈 수 있는 공도 winding 코스를 찾는 라이더들을 종종 보게 되는데, 결국 같은 장소에서 같은 방향으로 같은 hang-off를 하며 그게 바이크의 전부인 걸로 착각해버리는 그런 우물안 개구리가 되어버리는 시간이 비용적으로 따져봤을 때도 너무나 아깝다는 것이다. 물론 사고라도 나면 그때부터는 라이딩 스쿨과는 비빌 수도 없는 많은 비용도 발생하기 때문에 시간과 돈 둘 다 버리는 셈이 되기도 한다. 이 외에도 이유는 더 많지만 크게 보면 딱 이 네 가지라 생각한다. 라이딩 스쿨에서 발생하는 비용은 hang-off를 연습하는데, 바이크를 좀 더 안전하게 배우는데, 그리고 더 재미있게 배우는 데에 쓰인다고 생각한다면 그렇게 비싼 비용이 아니다. 매번 매주 받기는 힘들겠지만 적어도 내가 바이크라는 취미를 즐기는 동안 한 번만이라도 배우길 바라며 나는 개인적으로 유병하 라이딩 스쿨을 추천한다. 왜냐하면 나의 선생님이기 때문이다.
자, 이렇게 빠져나오면서 에스비 천 클래스. 자, 드디어 유병하 선수 시즌 첫 승의 신고식을 올렸습니다. 에스비 천 클래스 오늘의 우승 유병하 선수. 자, 그리고 송교환이 들어옵니다. 자, 뒤이어 세 번째 podium 김지훈. 아, 오늘 이 세 명의 선수가 굉장했어요. 김지훈 선수가 랩 타임이 조금 많이 빠지긴 했습니다만 세 번째 자리를 지켜냈고요. 자, 이어서 에스티 천 클래스입니다. 자, 윤영봉 선수.